안녕하세요, 알제이T입니다. 내신영어와 수능영어 다르지 않나요? 그쵸, 엄청 다르죠. 엄청 다르다면 선택과 집중이라는 측면에서 어느 한쪽을 선택하는 게 더 유리하겠죠. 수시냐 정시냐, 즉 내신영어냐 수능영어냐. 근데 만약 다른 과목을 다 배제하고 순수하게 영어만 떼놓고 생각해 보면은요. 그러니까 내 실력이 좋다면 당연히 내신영어, 즉 수시 쪽이겠고요. 만약 내 영어 실력이 상대적으로 좋지 않다면 정시영어, 즉 수능영어를 선택하는 게 좋겠죠. 왜냐고요? 중3 또는 예비 고1 어머님께서 가장 많이 묻는 질문은 내신영어와 수능영어는 다르지 않나요? 인데요. 당연히 다르죠. 첫째, 가장 큰 차이는 수능은 오지선다 객관식이라는 점이고요. 내신은 객관식도 있지만 주관식 문제가 대략 반 정도 차지하고 있죠. 둘째, 수능은 교육과정평가원이 내는 한 번도 보지도 듣지도 못한 그런 지문에서 나오지만 내신의 경우는 극소수의 문제를 제외하고는 담당 영어 선생님께서 제시한 시험 범위 내에서 나오죠. 그러니까 아는 지문이라는 점이고요. 셋째, 수능은 90점 이상이면 1등급이 되는 절대평가고요. 내신은 한 명 한 명 줄을 세워나가는 정규 석차가 정확하게 찍히는 상대평가죠. 그러니까 내신 영어는 등급이 수학 등 다른 과목과 동일하게 등급 차이가 발생하지만, 그러니까 4, 7, 12 이렇게요. 근데 수능 영어는 절대평가인 관계로 다른 과목에 비해 변별력이 약하죠. 이렇게 표를 보시면 1등급 비율이 점차 늘어나고 있고요. 2등급 비율도 계속 늘어나죠. 만약 12.7%가 1등급이라면 내신 3등급까지가 수능 1등급이 된다는 말이고요. 그렇게 되면 상위권 대학에서는 영어 변별력이 엄청나게 낮아지겠죠. 물론 1등급 비율을 확 줄여서 19학년도처럼 5% 이하로 줄일 수 있겠지만, 그러면 1등급은 유리해질 수는 있지만 2등급의 경우는 변별력이 거의 사라지는 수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넷째, 출제 유형이 다르죠. 수능 영어에서 나오는 문제를 수능형 유형 문제라고 부른다면은요. 예를 들어 빈칸, 문장삽입, ABC, 어법, 어휘 등등 신유형이 없는 사실상 고정된 패턴의 유형 문제가 나오지만은요. 내신 영어의 경우는 수능 유형이 50% 내외라고 본다면 상당수 내신 스타일의 문제 유형이 있는데요. 그건 바로 어법과 어순, 배열, 영작 등을 포함한 서술형이 대다수죠. 그럼 내신 영어의 경우 범위가 주어지니까 내용만 알면 수능형 유형 문제는 조금만 공부해도 쉽게 풀어낼 수 있죠. 하지만 어법과 서술형은 범위를 줘도 문법을 마스터한 수준이어야만 하고 영작을 자연스럽게 해낼 수 있는 수준이어야만 하죠. 만약 그렇지 않다면 손도 못 대는 상황이 발생하는 겁니다. 그래서 내신 영어와 수능 영어의 가장 본질적 차이가 여기서 발생하는 거죠.
그쵸. 수능도 어법 문제가 나오죠. 딱 한 문제예요. 5개 중에 하나만 고르면 되고 운 좋으면 맞출 수도 있죠. 게다가 출제되는 문법사항도 아주 뻔하고요. 하지만 내신 어법의 문항수는 물론 케바케겠지만 보통은 최소 4개 이상이고요. 게다가 틀린 개수라든지 밑줄마저 없이 어법상 틀린 부분을 찾아 고치라고 하기도 하죠. 더 대처하기 힘들게 만드는 건 가정법 과거 완료라든지 시제 등등 수능 기출에서 거의 다루지 않아왔던 아주 세세한 문법 사항까지 묻고 있다는 점이죠. 결국 따지고 보면 여기 어법 문제들이 상위권이 될 수 있느냐 아니냐를 결정짓는 치명적 유형이 되는 겁니다. 근데 정말 학생들이 힘들어하는 건 조건 영작, 어순 배열 영작, 한글 번역 영작 등등인데요. 쉽게 말해 시험 범위 내에 출제될 법한 문장을 다 외우거나 아니면 기본적으로 영작 능력이 있거나 둘 중에 하나여야 한다는 말이 되는 거죠. 여기서 또다시 최상위권과 상위권을 가리게 되는 거고요. 왜냐하면 정말 문법을 마스터한 영작 실력이 있거나 시험 범위 내에서 출제될 법한 문장을 잘 골라내고 암기해낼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하니까요. 상당한 실력이 전제되지 않고서야 정말 어려운 파트죠. 그럼 당연히 내신 영어와 수능 영어의 공부 방법은 다를 수밖에 없겠죠. 출제 패턴이 다르다면 출제 방식에 맞춰 공부하는 것이 가장 효율적 접근법일 테니까요. 사실상 수능 영어는 어법 한 문제에서 변별되는 것이 아니라 독해 변별 문항에서 등급이 갈라지고요. 즉 수능의 결정적 요소는 독해력이라는 말이 되죠. 그럼 수능 1등급을 받을 만한 어휘력과 독해력을 보유한다면 내신 영어에 집중할 수 있겠죠. 하지만 곰곰이 생각해보면 수능 1등급의 독해력을 보유할 정도면 범위가 주어지는 고등학교 내신에서 독해력을 묻는 객관식 문항은 아주 쉽게 해결될 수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범위가 있으니까요. 그러니 내신 영어는 수능형 스타일을 풀 수 있는 능력보다 문법과 문법에 포커스를 둔 서술형에 집중을 해야만 한다는 말이 되는 거죠. 자, 여기서 고민하셔야 될 게 내신을 포기하고 수능 영어 대비를 한다면 40% 이하의 합격률을 의미하는 겁니다. 즉 내신 영어에 더 집중하는 게 더 효과적 접근법이고요. 또 내신을 대비하면서 전반적인 어휘력과 독해력을 올린다면 수능 영어 역시 쉽게 달성되는 겁니다. 다시 말해 내신 영어를 포기하고 수능 영어를 따로 공부한다는 건 정말 무모한 전략이 될 수 있는 거죠. 요즘 고등학교에서 무척 많이 쓰는 내신용 부교재는 주로 EBS가 많고요. 물론 기타 출판사 교재를 사용하시는 선생님도 계시죠. 먼저 EBS에 가보시면 이렇게 엄청나게 많은 책들이 있고요. 첫째, 기본서와 내신 특화, 둘째, 수능 대비와 연계 보완서, 셋째, 기출 모의고사 시리즈 등등이 있죠.
이런 교재라면 당연히 수능도 대비할 수 있는 좋은 교재라는 거고요. 비록 간접 명기라 할지라도 수능 특강, 수능 완성은 고급 독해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정말 좋은 교재죠. 특히 고3의 경우 이런 EBS 교재를 내신 부교재로 사용하는 경우가 많아서 내신을 잘 대비하다 보면 당연히 수능도 대비되는 시스템이라는 겁니다. 자, 이제 결론을 내볼게요. 분명 내신 영어와 수능 영어는 성격상 다릅니다. 하지만 이를 양분화하고 따로따로 공부하는 것은 그다지 효율적이지 않습니다. 또 내신 영어를 포기한다면 수능 영어의 낮은 변별력을 감안해 볼 때 대입의 합격률은 반토막 이하가 될 겁니다. 그래서 제가 드리는 추천은 수능 영어와 내신 영어를 구분하지 마십시오. 내신 영어, 즉 문법과 서술형 대비를 통해 구문 연습을 소홀히 하지 마십시오. 그것이 수능형 변별 문항을 풀 수 있는 독해력 향상을 이루어낼 테니까요. 또 수능 영어를 위해 내신 영어 시험 범위에 들어가는 교육청 모의고사도 소홀히 하지 마십시오. 정도의 길을 걸으면 두 마리의 토끼가 한 마리로 보이기 시작할 겁니다. 내신과 수능의 경계를 허물어 버리세요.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냐고요? 그건 다음 시간에.